안녕하세요, 나이트입니다. 오늘은 짱구 게임 플레이 삼 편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이버에 들어가가지고요. 위에 주니어 네이버 클릭! 자, 여기 안에 게임랜드 들어가서 오늘도 짱구 게임! 자, 오늘은 뭐 해볼까요? 음악방송? 이게 뭘까요? 빠바바밤 빠라바바바밤 빠라바바바바바.
짱구의 음악 방송! 노래를 선택하여 들을 수 있는 곳이란다. 원하는
이거 별로 같죠? 소방관에서 짱구 한번 해봅시다. 이거. 이 노래 좋네요. 처음 듣는데요, 이거?
소방관에게 짱구! 마우스를 이용해 불을 끄는 선택한다. 누르면 짱구가 등장해 불 호수에서 물이 나와 불을 끄게 되지. 짱구가 불을 빨리 끄면
네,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어, 제, 어, 네, 재밌네, 재밌네. 음, 불 이거 너무 자주 나요, 이거. 어휴, 아따. 어우, 불이 장난 아니게만 해. 어, 아, 망했어요. 큰일 났어요. 지금 끝났어. 아, 아, 아! 끝장이 이제. 에휴.
아, 게임 오버네요.
다시 할래요. 다시 할래요.
네, 그럼 이제 뭘 할까요? 어디 보자. 아, 이거요. 범인은 어떻게 생겼지라는 게임입니다.
경찰서입니다. 예? 사고가 났다고요? 짱구야, 빨리 가자.
예, 경찰관 아저씨. 얘들아, 경찰관 아저씨를 도와서 범인을 잡아야 해. 범인의 얼굴을 잘 보고 기억해서 대사주를 만들어보자.
네, 우리가 경찰관을 도와, 도우래요.
행운을 빌게. 범인을 찾아라. 오른쪽 위에 있는 범인의 얼굴을 잘 보고 같은 얼굴을 찾아내면 된다. 레벨에 따라 범인 얼굴을 보여주는 시간이 짧아지니 주의해서 찾아보렴. 레벨이 높아져서 범인의 얼굴이 보여지는 시간이 너무 짧아 기억이 나지 않으면 사진기를 눌러 다시 한번 범인의
이제 해볼까요? 네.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렇죠?
잘했다, 짱구야. 잘했다, 짱구야.
어우, 다 특이하게 생겼네요.
잘했다, 짱구야. 잘했다, 짱구야.
이거 갖고 이건.
잘했다, 짱구야.
자, 이거 뭐, 어우야, 이거 어렵네요.
다시 하렴, 다시 하렴. 잘했다, 짱구야.
어, 자, 그 다음 이건 뭘까요?
잘했다, 짱구야.
자, 이건 이거겠죠.
잘했다, 짱구야.
지금 잡, 지금, 어, 무슨 소리가 들리냐면 저희 아빠의 소리입니다.
잘했다, 짱구야. 잘했다, 짱구야. 잘했다, 짱구야.
자, 이거 그냥 여기서 그만합시다. 네, 그 다음엔 뭐 할까요? 자, 이제 짱구 방송 말고 한번 딴 걸 해볼까요? 자, 이전을 눌러줍니다. 또 이전. 계속 이전을 눌러가지고. 마야, 눌러버려요. 다시 주니어 네이버에 들어갑니다. 오, 왼, 왼쪽 팔이 너무 아프네요. 자, 이번엔 네, 짱구게임 플레이 일 기 삼 화가 끝났습니다. 자, 그럼 스폰지밥을 보실까요? 아, 됐네요. 어, 스폰지밥이 너무 길 것 같아요. 제 왼손도 아프게 되고. 그러니까 뭘 한번 해볼까요? 스케치북 만화책 클릭 보니까 여자 것 같고요. 스티커샵이 예번, 예전에 한 것 같은데 어떻게 어린이 안전에 이런 건 다 알고, 어린이 이런 건 다 배워봤고요.
동물농장 유치하고 이벤트 아니고, 그러면 게임랜드에 들어가서 일단 이게 뭘 할까요? 음. 자. 아, 비비비 게임. 아, 진짜 재밌어. 이게 제가 예전에 진짜 많이 비비비 게임을 했었는데, 저 뭘 할까요? 요, 새로운 게 많이 생긴 것 같네요. 당근 주스 이건 별로 재미없고, 슈팅스타는 별로 없고, 금모래 나와라 이건 해봤는데 어렵고요. 아, 그래, 이거, 이거 해봅시다. 크림 케이크. 자, 크게 보기로 이렇게 화면을 크게 해서 하는 거죠. 외갓집에서 특히 많이 했었어요. 전 외갓집이 가깝답니다. 무려 한 시간밖에 안 가면 돼요. 어, 먹었어. 그렇죠? 제한 시간 안에 크림케이크를 사십 개. 이게 사십 개 만들래요. 하나에 사십 개인가? 아, 근데 이게 너무 어려울 것 같네요. 크레페? 달려 달려 떡가래. 오징어빵은 잘 안 됐고, 크리스마스. 아, 이거 말고 딴 거 해봅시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저 유에프오 쿠키, 아이스, 아이스크림 쇼, 에그타르트? 일단 에그타르트 할까요? 빵가디언. 아우, 진짜 고민되네 이거. 일단 빵가디언 한번 해봅시다. 예전엔 없었던 것 같은데. 일단 게임 설명을 볼까요? 현재 내 점수, 달성해야 할 미션 점수, 힘 조절 게이지. 이, 이거, 이거 보니까 잠시만요. 제가 뭘 찾을 게 잠깐 있어요. 제가 한번 여기서 지금 쳐가지고 찾아볼 거예요. 있나 없나. 어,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그럼 그냥 딴 거 해봅시다. 자, 뭘 할까요? 이거? 이거 한번 해봅시다.
아, 요거 그건요. 제가 이건 할 줄 알아요, 이거. 게임 시작. 다섯 번 시도 안에 초코파이 티시의 케이크를 열다섯 개. <gasps> 어떻게 만듭니까? 하, 자, 요거 두 개를 꽂으래요. 그럼 이거 두 개를 꽂아야겠죠? 어? 어? 생크림 이거. 어, 이거. 생크림 어떻게 옮긴지 기억이 안 나네요. 다시 하기, 다시 하기. 게임 설명. 클릭해서 하네요. 지금 게임 시작해봅시다. 생크림 이거죠? 이거 맞죠? 자, 그러면 일단 체리 세 개. 자, 체리 세 개를 얹어줍시다. 이거 뭘까요? 자, 이게, 이, 이거 맞죠? 자, 한 개, 두 개, 어, 아, 저렇게 오렌지인가 귤을 이렇게 놔주고, 이제 이거 초코볼, 어, 맛, 맛나게 생겼네요, 이거. 이제 이렇게 한 개, 어, 두 개, 이렇게 얹어줍니다. 그 다음에 멜론, 멜론, 멜론까지 하나 얹어주면 되던데. 자, 이제 다 됐나요? 네, 다 된 것 같네요. Good. 어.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이상 나이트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사 편 또 있습니다.